야, 오늘 또 좋은 날입니다. 생각이 많으면은 지혜가 막힌다는 말이 있습니다. 이 생각, 저 생각, 생각이 막, 응? 뭐라고 할까? 갈피를 잡지 못한다고 할까? 오락가락. 응? 이쪽 저쪽을 막 혼자 치고 방황을 한다. 이렇게 되면은 중심이 안 생기니까 생각이 막히겠지요. 그래서 탐욕, 시기, 질투, 교만, 또 뭐가 있나요? 집착. 집착은 큰 그림으로 봤을 때, 큰 생각으로 봤을 때 모든 게 다 집착일 것이고, 이 생각 저 생각 잡다한 생각이 엉켜가지고 자기가 자기를 묶으면은 지혜가 숨어버리거든. 그러면은 운도 막히고 일체가 다 막힙니다. 그러면 두서가 없겠지요. 이사무예는 그만두고 자기 생각 하나도 정리가 안 되는 것이라. 그렇게 되면은 아무것도 안 돼. 아무것도 안 돼. 아무것도 안 돼. 그래서 그런 말이 있습니다. 일심불란이면은 귀신도 길을 비킨다. 그런 말이 있거든요. 일심불란. 한 생각, 한 마음이 변치 않아야 돼. 그러면은 속된 말로 귀신도 길을 비킨다고 했는데 아무것도 거칠 것이 없겠지요. 어디 귀신뿐이겠습니까? 생사도 여기에는 막지를 못해. 이 사람한테는. 일심불란이기 때문에. 일심이 변하지 않으니까, 변해야 뭐 변덕이 생기고 하는 건데, 일심 자체가 부동이니까. 화엄경에 보면 제 팔지 부동지라고 있는데, 거기 가면 금강불개가 되는 거야. 부동지니까. 그런데 그 밑에 단계가 칠지란 말이야. 칠지는 색자재지라고 그러거든. 색자재지. 색자재지는 뭐냐 하면은 이 몸을 처음으로 초탈한다. 그런 경지거든요. 그러면은 그때에 비로소 낮이나 밤이나 행주자와 어묵동정이 생각이 딱 하나가 돼서 움직이질 않아. 거기도 반부동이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면은 꿈을 꿔도 꿈이 없어져. 그때 고기만 가도. 그 색수상 행식 중에 상음이라고 있는데, 상음이 녹아버리면은, 그게 이제 능엄경에 있는 소리인데, 상음이 녹아버리면은 생각 자체가 끊어진다고 했거든. 근데 그 외도들이 인도의 그 최고로 치는 육사 외도 가운데 수승하다는 그 외도의 경지가 아트만 경지겠지요. 그러니까 최고의 경지가 상음을 초탈한 경지라. 그러면은 자나깨나 한결같이 고기만 가도 상음만 녹아도 이 생각 자체가 없어지니까 부동이 된다네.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완전한 그 열반의 경지가 아니라서 해탈했다고 할 수가 없는 자리겠죠. 그러니까 칠지만 돼도 색자재지가 되는 거야. 칠지만은 아마 아라한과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라한과. 갑자기 뭐 이 소리까지 했는데 결국은 84,000 경문이든 무슨 사제법 팔정도든 결국은 다 마음을 초탈하는데 그 뜻을 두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마음이라는 큰 그릇 속에 있는 그 생각이 온갖 요술을 부려야 잡다한. 그러니까 그 생각을 드러내는 거야. 마음 그릇에 있는 것을 생각을 드러내면 마음 그릇이 텅 비겠지요. 생각을 갖다가 쓸어버려서 없애버리는 거야.
없앴다고 하기는 그건 조작이 들어가기 때문에 말로 하자니 그렇고 생각을 비워버렸다 이 말이거든요. 그러니까 텅 빈 마음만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마치 거울과 같아서, 밝은 거울과 같아서 사물이 오면 맞고 있으면 받아들이고 가면 보내고 할 따름이지요. 그러니까 마음이 그와 같이 되는 겁니다. 그걸 다르게 해석하자면 진공묘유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진공, 텅 비었다. 하지만은 텅 비었다고 할 때는 벌써 꽉 차 있는 거야. 텅 빈 것과 꽉 찬 것이 경계가 없기 때문에 빈 듯하면 차 있고 찬 듯하면 비어 있고 경계가 없거든요. 이게 묘유라, 묘유. 이 도리는 너무나 신묘하고 생각으로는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경지라. 그렇기 때문에 진공묘유는 아주 절묘하고 오묘해서 그걸 깨달으면은 열반적정이 되겠지요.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이 납승과 견해를 달리하는 분들도 있겠지요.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해봤습니다. 말과 생각은 무궁무진해서 이 생각 저 생각이 다 결국은 하나로 통합니다. 무슨 말이 됐든 간에. 그래서 고인은 평상심 시도라고 했습니다. 평상심이란 무엇이냐? 일체 행주자와 어묵 동정 속에 모든 것이 다 일거수 일투족이 다 평상심이라. 그러니까 말을 해도 말을 안 해도 모든 것이 다 평상심 속에 들어가고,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나 움직이는 것이나, 호흡을 하는 것이나, 눈을 감고 뜨는 것이나 말을 하는 것이나 듣는 것이나 바람 부는 것이나 꽃잎이 떨어지는 것이나 보고 듣는 것이 다 평상심 시도니까 그게 다 격외의, 말하자면은 도가 들어있는 것이겠지요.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바람 부르니까 나무가 흔들렸지만은 벌써 바람은 지나갔느니라, 그런 생각으로 한마디 하고 지나갑니다. 오늘 또 좋은 날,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